십일일 iMBC 차트 분석합니다. 월봉 보겠습니다. 예, 장대 양봉입니다. 예, 주봉 보시겠습니다. 예, 양봉을 만들고 기준봉 아래에서 기준봉 만들고 더 갔죠. 그런데 윗꼬리가 달렸어요. 윗꼬리는 하락 신호입니다. 일봉을 보십시오. 예, 음봉을 만들고 누군가 팔고 있을 때 예, 윗꼬리가 달린다. 일봉, 예, 누군가 팔 때 음봉이 달린다. 이 누군가는 누구겠어요? 세력이죠. 세력. 세력. 아, 그런데 에, 뭐 매도 수량이 적다? 음, 요때 많죠. 요때, 요때. 요때 대량으로 팔았고 오늘은 덜 판 거죠. 근데 얘가 바로 죽지는 않겠죠? 예. 삼십 분 봉으로 볼게요. 예. 얘가 바로 죽지는 않고 여기 삼십 분 봉을 봤을 때 여기 육십 선 터치하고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다만 급등했기 때문에 에, 급등한 자리에서는 좀 조심해야 된다. 하지만 지금 사람들이 계속 뉴스를 보고 있죠. 예, 그래서 육십 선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백이십 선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지, 아무튼 급등한 자리에서는 조심해야 된다. 예, 뉴스가 계속 반복되면 식상하죠. 더 이상 새로운 게 나올 게 없고 그러면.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계속 새로운 게 나오고 있죠. 계엄을 뭐, 에, 알고 봤더니, 어, 계엄을 그 올 초부터 준비했다는 노들섬 헬기 훈련하고 검색을 해봤더니, 음, 어, 물론 한겨레 믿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여기 보면은 예, 올 초부터 계엄을, 계엄이 아니고 내란이죠. 내란. 내란을 준비했다는, 예, 얘기했습니다. 계속 대테러 훈련인 줄 알았는데, 예, 우리나라 그 뭐죠? 예, 참수, 참수단, 참수부대한테 인민군 복장을 입혀가지고, 어, 국회를 침투하는 것처럼, 예, 교란작전을 펴가지고 마치, 예, 적하고 싸우는 것처럼 해가지고, 예, 장악을 하려고 그랬죠. 윤석열이. 정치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, 예, 저는 엠비씨 차트 분석하다가 나온 얘기입니다. 예, 아이엠비씨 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다. 근데 일봉으로 봤을 때 오선에 딱 붙으면 다시 또 기술적 반등 나옵니다. 예, 예, 바로 떨어지지는 않고, 예, 일봉으로 보니까 이 오선에 가까워질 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